인견으로 잘 알려져 있는 레이온 섬유는 여름용 쿨비즈 소재로 인기가 좋은데요. 하지만 구김과 수축 방지를 위해 드라이클리닝을 해야 되는 게 단점이죠. 한국섬유개발연구원이 이 단점을 개선해 물 세탁이 가능한 레이온 소재를 개발해 중국에 수출까지 하고 있습니다. 송태섭 기자입니다.
인견으로 알려진 기존의 레이온 소재로 만든 옷입니다. 물세탁을 한 뒤 건조해서 물세탁을 하지 않은 옷과 비교해보니 팔 길이가 3cm 정도 줄었고 폭도 수축됐습니다. 살갗에 닿으면 시원한 느낌을 줘서 여름용 쿨비즈 옷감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레이온 섬유는 이처럼 물세탁을 하면 수축되고 잘 구겨져서 취급하기가 번거로웠습니다. 한국섬유개발원이 이번에 새로 개발한 레이온 소재는 이런 단점을 개선한 것입니다. 물세탁한 것과 하지 않은 것을 비교해보니 거의 수축이 되지 않아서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기존 레이온 소재들은 세탁을 실패했을 때 일반적으로 수축률이 7 내지 8%가 나갑니다. 근데 저희들이 이번에 개발했는 소재는 세탁을 10분 하더라도 한 4% 정도 수축하기 때문에.
구김도 줄어들고 신축성도 높아져서 옷이 변형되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역업체들과 손잡고 올해부터 패션 제품으로 출시하고 있습니다. 또 중국 시장에도 진출해 2억 원어치를 수출했습니다.
중국 남방은 많이 덥고 해서 이 레이온 소재가 다루기도, 개발했는 레이온 소재가 다루기도 쉽고 몸에 닿았을 때 굉장히 냉감 효과가 있어서 중국 사람들한테 굉장히 반응도 좋고.
한국섬유개발원은 풍기인견 등 지역 섬유 기업의 이번 기술을 이전해서 새로운 시장 창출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TBC 송태섭입니다.